네, 시편 2편은 다소 준엄한 투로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잘 들으시면서 혹시 안 주무셨으면은 마음을 가다듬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시니까요. 이 시편 말씀은 계시록 12장에 이어집니다. 성경은 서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서로 다 짝이 있다고 쓰여 있어요, 성경에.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돼요. 누가 말하기 전에. 인터넷에 모두 공개되어 있어요. 네이버에서 시편 2장을 치시고 동영상을 보세요. 거기 보면은 유튜브 동영상에 나오는데 그 계시록 12장에서 이루어진 시편 2장 이라는 제목의 동영상이 있어요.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2편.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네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